대한민국 최고가 하우스 주인공은 아스턴 오십오. 대한민국 최고 분양가, 최고 팔백억대 슈퍼 펜트하우스. 아스턴 오십오는 서울 서초구 잠원동의 대지면적 천사백이십팔 평에 연면적 팔천칠백삼십칠 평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십팔 층 규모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테라스하우스, 듀플렉스 디럭스, 듀플렉스 가든, 듀플렉스 펜트, 트리플 슈퍼 펜트 다섯 가지 타입 총 이십구 세대, 이십칠 미터에서 삼십일 미터 광폭 설계로 전세대 영구적 파노라마 한강뷰를 소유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고급주택과 차별화 특장점으로는 세대 전용 출입구와 개별 엘리베이터, 국내 최초 annex 제공, sky garage 세대 전용 차고지, 프라이버시 특화 설계, 이십구 세대만을 위한 육백삼십 평의 대규모 최고급 어메니티 시설과 차별화된 칠성 호텔급 하이엔드 컨시어지 서비스, 또한 디아드 멤버십 혜택을 제공합니다. 오인의 유명 아티스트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으로 나만의 공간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을 기다립니다. 더 궁금하신 분은 하이블럼으로 문의하세요.